자, 다음 키워드 바로 이어갑니다. I am 신뢰예요. 밈 확산.
전 국가대표 펜싱 선수 남현희 씨의 재혼 상대로 알려졌던 전청조 씨가 사기 행각을 벌이면서 사용했던 말투가 온라인을 통해 확산하면서 하나의 밈이 되고 있습니다. 전 씨는 재벌 행세를 하면서 같은 아파트에 사는 사업가에게 접근한 뒤 친분을 쌓으려고 메시지를 보냈는데요. 한국어에 서툰 척 영어 단어를 섞어 쓴 내용이 화제가 된 거죠. 문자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럼 next time에 놀러 갈게요. <laughs> 와이프한테 다녀와도 되냐고 물었더니 오케이 해서 물어봤어요. But your friend와 같이 있으면 I'm 신뢰해요. 뭐 이렇게 <laughs> 교포 흉내를 낸 겁니다.
네.
자, 이런 메시지가 공개되면서 누리꾼들에게 비웃음만 사고 있는데요. 지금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전 씨가 사용한 이 I am 땡땡해요라는 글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고요. 또 맞습니다.
이런 걸 밈이라고 하죠. 예.
상업 광고에서 또 마케팅 문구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한편 사기 혐의로 전청조 씨를 수사 중인 경찰은 출국 금지 조치도 내렸는데요. 지난주 금요일 서울 강서구의회 김민석 의원은 남현희 씨가 금전적 손해를 본 피해자가 아니라 공범이라면서 공모 의혹을 수사해달라는 진정서까지 접수했습니다. 즉 남현희 씨가 전 씨로부터 받은 고가의 차량과 가방은 모두 범죄 수익금으로 보이고 남 씨가 제보자들과 연락을 나눈 기록을 보면 사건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거죠. 앞서 남현희 씨는 본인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전 씨로부터 받은 시가 삼억 원대의 자동차와 팔백만 원대의 핸드백, 그리고 칠십만 원대의 헤드폰 등 고가의 선물 사진을 공개한 적이 있고요. 또 지난 이월에는 일 박에 천이백만 원에 달하는 풀빌라 내부에서 찍은 사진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음.
이렇게 받은 선물들을 범죄 수익으로 보고 몰수할 수 있을지 의견이 분반, 분분한 상태인데요. 누리꾼들은 중고로 처분해서 현금화할까 걱정이다 라면서 전부 토해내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사건 관련해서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데 이제 인터넷 밈까지 예, 양산이 되고 있습니다.
네,
I am 땡땡. 이게 뭐 주말 사이 많던데 특히나 유행에 민감한 게 광고 시장일 텐데 광고에서도 I am 특가예요.
맞습니다.
이 광고는 또 굉장히 화제가 됐었어요.
네, 그리고 또 중간중간에 이 영어 단어를 섞어 쓰는데 사실 이게 어려운 단어를 섞어 쓰진 않아요. 뭐 next time은 없어요.
네.
이번 기회에 구매하는 뭐 좋은 I am chance예요. 뭐 이런 식으로 섞어 쓰는 게 유행이 됐습니다.
음. 관심들을 많이 가지는 뉴스다 보니까 밈까지 확산이 됐다라는 얘기고요. 꽃님이 마음님이 포스코 노조 파업 찬반 결과 부, 궁금해요라는 메시지 보내주셨는데 이게 무슨 뉴스인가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아, 이태현 아나운서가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 포스코가 천구백육십팔 년 창사 이후에 처음으로 노조 파업 위기에 놓였는데요. 궁금해하셨던 노조 파업 찬반 투표 결과는 가결이었습니다. 삼십 일로 예정된 중앙노동위원회 최종 조정회의에서도 노사가 만약에 합의에 이르지 못하면 창사 오십오 년 만에 첫 파업을 맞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오늘이 이 중노위 최종 조정회의가 있는 날인데 어떻게 결론이 날지 봐야겠고, 그러니까 포스코 노조 같은 경우에는 기본급 인상, 또 조합원 대상 자사주 백 주 지급, 성과 인센티브를 좀 신설해달라 등등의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만 사측은 요구사항 들을 수 없다라고 이제 갈등이 있었던 것이죠.
네.
오늘 중노위 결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이고뉴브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이태현 아나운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